내가 아무리 영상을 만들어서 알려줘도 생각까지 보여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사람들마다 적용하는 방법들이 제각각이더란 말이지. 유튜브 친구들 안녕? 이번 영상은 수업 시간은 아니고 너네 나루토라는 만화책 아니? 거기 나오는 분신술을 좀 써보려고. 사실 오랫동안 고민해왔던 부분이야. 내가 대단한 사람은 아니지만 내 목표가 뭐야? 대한민국 주거 환경을 바꾸는 거잖아. 그러려면 많은 사람들에게 레이아웃이라든지 공사 디테일을 더 확실하게 전파해줘야 하는데 내가 아무리 영상을 만들어서 알려줘도 생각까지 보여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사람들마다 적용하는 방법들이 제각각이더란 말이지. 유튜브의 인테리어쇼 따라하기 영상들을 보고 있으면 물론 잘하긴 하셨는데 내 눈에는 레이아웃이며 마감재 선정이며 공사 디테일이 아쉬운 게 많더라고. 근데 그럴 수밖에 없지. 실물을 보지 않고 영상이나 사진만으로는 전달할 수 있는데 아무래도 한계가 있는 거거든. 아니 그런 것들을 다 떠나서 나한테 의뢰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평소에는 오십 건 가까이 올라오는 게 영상이라도 올리고 난 다음 날에는 한 몇백 건씩 들어온단 말이야. 사무실은 또 어떻게 알아내셨는지 매일같이 찾아오시는데 나도 항상 현장에 있다 보니까 대응해 드릴 수도 없고 내가 준비도 없이 너무 일을 벌려놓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 거야. 그래서 결정했지. 서울 경기권부터라도 나랑 동등한 디테일을 구사하고 레이아웃을 만들어낸 사람들을 육성할까 해. 어, 아카데미를 만들 거야. 강의실과 샘플실을 만들 거고 특히 아파트 현장 하나를 통째로 구현해 놓을 거야. 모델하우스지. 자, 강의실에선 아파트 레이아웃들을 체계적으로 분류해서 레이아웃 변경 수업을 진행할 거고 캐드나 스케치업 프로그램을 실무용으로 굉장히 빠르게 구현하는지까지 알려줄 생각이야. 샘플실에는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합리적이면서 우수한 제품들만 선별해서 진행해 둘 계획인데 마감재 기업들이 주력 상품을 알아서 진행할 수 있도록 만들 생각이거든. 그리고 아카데미의 아파트 현장 하나를 통째로 구현해 놓는 이유는 내가 어떤 디테일을 적용했는지, 마감은 어떻게 풀었는지 하나하나 다 보여줄 거거든. 가구 디테일이며 도어 디테일이며 재료 분리까지 내가 적용하는 디테일들이 고스란히 담겨있을 거니까 굉장히 도움이 될 거야. 자, 아카데미 교육과정은 유월부터 시작되고 백 퍼센트 예약제야. 레벨 일과 레벨 이로 나누어서 진행될 텐데 인원은 각각 스무 명씩 총 사십 명. 관심 있는 사람들만 집중해봐. 레벨 일은 기초반이고 주거공간 인테리어 회사의 취업이나 이직 목적을 두고 있는 사람들인데 인테리어 경력 일 년차 이상이거나 대학 교육을 수료한 사람만 지원 가능해. 말이 기초반이지 굉장히 고등 기술이라서 경험이 없는 친구들은 들어봤자 아마 이해가 안 될 거야. 교육 목표는 주거 인테리어 에이스들을 육성하기 위함인데 뭘 알려줄 거냐면 첫 번째, 캐드나 스케치업으로 생각을 표현하는 방법. 대부분의 컴퓨터 학원이나 인테리어 학원들은 별 쓰잘데기 없는 명령어들까지 가르쳐주면서 시간 까먹기를 하는데 나는 완전 실무용으로 가르쳐줄 거야. 프로그램 다루는 속도가 느리면 맨날 밤새는 거거든. 참고로 내가 스신이야. 어, 스케치업 신. 두 번째, 이미지 리서치 및 활용 방법.
대다수 인테리어 저연차들이 착각하는 게 예쁜 공간은 창작되는 게 아니야. 이미 잘 만들어진 걸 공간에 잘 적용시키는 거거든. 그러려면 이미지 researching 작업이 굉장히 중요한데 디자인 초보들의 가장 큰 실수가 지 눈에 예쁘면 남들 눈에도 예뻐 보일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본인한테 예쁘다고 그게 예쁜 게 아니거든. 그러니까 디자인이라는 건 공공적인 거야. 다수의 의견을 경청해 봐야 돼. 그럼에도 정말 본인 눈에 그게 최선이라면 타인을 설득할 수 있어야 되는데 설득을 위한 약간의 심리학을 좀 알려봐 줄 거고, 본인이 선택한 이미지를 검토하면서 실현 가능 여부를 판단해주는 수업이야. 대충 디자인 감각을 끌어올리는 수업이라고 생각하면 될 거야. 자, 세 번째는 인테리어 공사에 대한 이해. 인테리어 공사가 어떤 순서로 진행되고 각 공정마다 어떤 걸 주의해야 하는지, 디자이너로서, 현장 감리자로서 공사를 할 때 무엇에 집중해야 하는지를 알려줄 거야. 이걸 알아야 에이스가 되는 거거든. 철거부터 마감까지 다 알려줄게. 자, 네 번째, 디테일 도메인에 대한 이해. 인테리어 디자이너가 감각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 엔지니어링이 해야 돼. 각종 자재들이 서로 결합되는 디테일들을 예제를 통해서 머릿속에 때려박아 줄 텐데 이게 끝이 아니야. 공사를 진행하려면 결국 작업자에게 그 디테일을 설명해야 되겠지. 이 설명이 안 되는 사람이 굉장히 많단 말이야. 여기서 연봉이 달라지는 거거든. 알고 있는 것과 아는 것을 설명하는 게 굉장히 다른 거야. 어, 그걸 알려줄 거야. 알고 있는 디테일을 남에게 잘 설명하는 거. 누군가에게 설명한다는 게 디테일을 완전 이해했다는 뜻이거든. 자, 다섯 번째는 마감재 tone and manner에 대한 이해. 그리고 여섯 번째는 완성되어 있는 아파트 현장을 보고 느끼는 거. 아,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는 아카데미 안에 구현되어 있는 샘플실과 모델하우스를 구경하면 될 거야. 자, 레벨 일 교육과정은 세 달간 진행되는데 한 달에 백만 원씩이야. 세 달이니까 삼백만 원이지. 화요일 오전 네 시간, 목요일 오전 네 시간, 주 여덟 시간 수업이고, 참고로 과제가 엄청 많으니까 각오하는 게 좋을 거야. 자, 기본적으로 취업을 위한 과정이기 때문에 인테리어쇼 스타일을 완전 숙지시켜서 사회로 환원시키는 게 목표이고, 우수한 사람들 중에 원한다면 인테리어쇼 회사로 바로 모셔올 건데, 자, 그럴 경우 수강료 전액을 돌려줄 거야. 그걸 떠나서 레벨 일 교육과정만 잘 이해해도 인테리어 회사들이 엄청 좋아할 거니까 걱정 마. 대한민국 교육과정이 실무에선 하나도 쓸모가 없어서 인테리어 회사들이 신입을 받으면 하나부터 열까지 다 가르쳐야 되는 거거든. 자, 그래서 인테리어 회사 초봉이 낮은 거야. 세상 탓하지 말고 너희가 실력을 올려. 인테리어 업계가 진짜 실력 사회거든. 자, 이번엔 레벨 이 과정이야. 매주 토요일 네 시간, 일요일 네 시간, 주말반으로 세 달간 운영될 거고, 심화 과정인 만큼 아무나 받지는 않을 거야. 자격 요건은 현재 주거공간 인테리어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사람들과 주거공간 인테리어 회사를 준비하는 사람들만 포트폴리오를 제출하면 되고, 제출 방법은 고정 댓글에 임시로 메일 주소를 하나 만들어줄게. 수강료는 천만 원. 천만 원이 굉장히 큰 돈이지만 내가 장담하는데 그것보다 더 큰 것을 얻어가게 될 거야. 내가 아는 모든 지식들을 전달할 생각이고, 레벨 이 과정을 모두 수료한 사람들에게는 수료증을 발급할 거야.
이 수료증의 혜택이 굉장히 많을 텐데, 첫 번째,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일 대일 걸레받이가 되는 도배 몰딩 같은 하드웨어를 공급해 줄 생각인데, 이게 또 어마어마한 아이템이라는 말이지. 내가 일 대일 도배 몰딩을 만든 이유가 목공과 페인트 공정이 줄어든 만큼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인테리어를 계획하는 사람들과 지방권처럼 상대적으로 낮은 아파트 가격에 높은 인테리어 비용을 쓰는 게 애매한 걸 감안하고 만든 제품이거든. 근데 새로운 하드웨어다 보니 시공법도 모르는 업체들이 고객들 집에다 실험하다가 망하면 전부 내 책임이 될 거 아니야. 그래서 하드웨어 설치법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적용할 수 있는 업체들에게만 공급할 생각이야. 자, 이후 만들어지는 히든 도어형 도어 손잡이부터 모든 하드웨어들도 마찬가지라고 보면 될 거야. 자, 제품 단가는 일반 시중 제품만큼 저렴하게 보급할 생각이지만 설치 교육 과정을 아카데미에서 이수한 사람에게만 전달할 생각이고 특허권도 꽉 잡아둘 거야. 두 번째, 교육과정을 성실하게 이행하고 이후 일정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업체들에 한정해서 유튜브에 홍보해줄 생각이고, 그중에 특히 우수한 사람은 원한다면 인테리어쇼 분점을 내줄 생각이야. 아, 인간적으로 견적 의뢰가 너무 많고 이제는 그냥 죄송한 마음밖에 없다. 레벨 이 교육생들이 나보다 더 잘해줘서 이분들에게 좋은 집을 만들어주자. 음, 이건 좀 부탁 좀 할게. 자, 세 번째, 아카데미를 수료한 사람들과 커뮤니티를 만들어서 더 좋은 디테일과 하드웨어들을 공유할 생각이야. 서로 의지하면서 힘들 때 도와주기도 하고 그러자고. 네 번째, 레벨 일 교육 수료한 사람들의 결과물들을 열람할 수 있도록 해줄 거고, 반대로 레벨 일 교육 수료자에게는 레벨 이 교육 수료 업체 리스트를 전달할 거야. 이게 어떤 의미인지 알겠지? 지식만 있어서 될 일이 아니잖아. 실행해줄 우수한 자원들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 내가 다 교육시켜서 회사들로 투입시켜줄 거란 소리야. 자, 레벨 일 수료자도 마찬가지. 고등 기술을 배우면 뭐해? 회사 마인드가 싸구려면 다 소용없는 거거든. 아, 뭐 대충 이런 혜택이 있을 건데, 말이 아카데미고 교육생이고 그렇지만 궁극적으로는 똘똘 뭉쳐서 대한민국 주거 문화를 바꿔보자 이거거든. 그리고 여기서 발생하는 수익금은 모두 아카데미 운영자금과 하드웨어 개발 비용으로 사용될 거야. 아, 근데 내가 사람 하나는 기가 막히게 키우긴 하는데 굉장히 스파르타식이니까 각오하고 지원해. 낙오자는 인정하지 않는다. 오케이? 자, 메일은 고정 댓글에 있으니까 전화번호도 꼭 함께 남겨주고, 그럼 난 이만 갈게. 안녕. 아, 그리고 다음 영상은 레이아웃 수업 시간이야. 어, 독신 가구나 뭐, 뭐 부부만 사는 가구, 그리고 뭐 요즘 아이 한 명만 있는 집들 같은 경우에 꽤 괜찮은, 음, 레이아웃이 될 거야. 기대해라. 그럼 안녕.
아, 인테리어쇼에서 아카데미를 한다고요? 야, 이거 혁신의 바람이 불겠네요, 진짜. 진짜 대단한 일인데, 자, 저희 같은 경우도 일반 기존 형식의 틀에 벗어나지 못하는 사실 디자인들을 많이 했었어요. 물론 저희가 베이스가 상업이긴 했지만 기존 틀에서 많이 벗어나지 못한 주거 공간을 했었는데, 이번에 인테리어쇼에서 진짜 동생처럼 아끼면서 정말 많은 자문을 해줘서 디테일한 부분 하나부터 열까지 다 잡아줬었어요.
근데 우리가 인테리어쇼 영상 보면은 히든 도어, 무몰딩 이게 포인트잖아요. 근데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그 안에 제어해야 되는 그 디테일들이 정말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유튜브만 보면 저희 영상과 그리고 인테리어쇼 따라하기 영상들, 완성된 현장들 많이 보실 수 있는데 뭔가 차이가 있을 거예요. 뭔가 인테리어쇼 따라하기라는 영상들이 어설픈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 이유는 디테일의 차이인데요. 아무래도 그 아카데미가 형성이 된다면 이 디테일들을 다 풀어낼 거란 말이죠. 근데 이걸 영상에서 그 수천 가지의 디테일들을 언급하기 힘드니까, 다 알려주고 싶어도 힘드니까 아카데미를 지금 만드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제 지방권부터 서울, 전국적으로 우리나라 주거 변화에 아마 혁신적인 개혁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기존 틀에서 벗어나고 싶은 디자인을 하고 싶으면 아무래도 아카데미가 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아무튼 축하드리고, 뭐 저도 뭐 기회가 된다면 뭐 학원은 뭐 이제 저는 가해를 받아서 다니진 않겠지만 <laughs> 저도 뭐 놀러 가면서 제가 얻었던 팁이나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